지난 한 달간 너무나 고생 많았고 이 경험이 여러분들이 앞으로 살아가는데 굉장히 큰 양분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 앞으로 계속 건승하길 바랍니다. 고생 많았습니다.
길면 길었다 짧은 짧은 한 달 동안은 여러분들 만나서 행복했고 여러분들이 앞으로 우리나라 야구를 위해서 더 발전하고 더 할 수 있도록 응원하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충암고등학교 내야수 허윤입니다.
인천고등학교 내야수 김지석입니다.
전주고 내야수 박한결입니다. 덕수고등학교 내야수 엄준상입니다.
유신고 삼 학년 내야수 신재인입니다. 일단 저희가 목표했던 뭐 메달이나 우승이나 뭐 그런 거는 달성하지 못해서 좀 아쉽긴 한데, 그래도 좋은 선수들하고 또 좋은 상대하고 많은 게임 하면서 얻은 것도 많은 것 같아가지고 결과는 아쉽지만 과정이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. 마지막 동메달 결정전 할 때 칠 회 이제 마지막 아웃카운트 저희가 잡힐 때 그때 제일 아쉬웠던 것 같습니다. 그때 점수차가 많이 나가지고 그냥 빨리 이 타자만 잡고 게임 빨리 끝내자라는 생각으로 던졌는데 마침 삼진이 돼가지고 좋았던 것 같습니다.
어, 우선 한국에서는 흙으로 돼 있는 땅에 야구장을 에서 수비를 많이 안 해봤는데 처음 가보는 땅에서 해보다 보니까 어려움도 많긴 했는데 이제 하다 보니까 적응을 해서 재밌게 수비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그 이제 매일매일 경기가 연속돼서 하는데 투타를 둘 다 하다 보니까 이제 체력적으로 좀 더 떨어지고 그런 부분이 있긴 했는데 그래도 투타 방면으로 좀 더 활약할 수 있었던 거를 좀 영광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. 이번 대회에서는 메달을 못 따는데 내년 대회에서는 꼭 금메달을 목에 걸고 오고 싶습니다. 어, 저는 십 점 만점으로 주고 싶습니다.
저도 십 점 만점인 것 같습니다. 제가 그 경기 날에 타석적으로 좀 아쉬워가지고 수비라도 집중해보자라는 생각으로 하다 보니까 집중해서 그냥 잘 잡힌 것 같습니다. 일단 생각한 것보다 더 많이 땅이 안 좋아가지고 연습한 거 받을 때 집중하면서 하다 보니까 이제 적응이 좀 된 것 같습니다. 저 이번에 석수철 감독님과 야구하면서 약간 타석에서 어떤 카운트에 쳐야 되고 그런 거를 좀 많이 배웠고, 저희 선수단 친구들도 있고 해외 친구들도 있고 걔네들 보면서 많이 배웠던 것 같습니다.
출국하기 전부터 저희들이 목표로 했던 금메달이라는 목표를 따지 못해서 되게 많이 아쉬움이 남는 것 같고, 마지막 경기가 또 저희에게 가장 중요했던 경기였는데 그 경기를 아쉽게 지고 와서 아쉬운 마음이 가장 큰 것 같습니다. 일, 이 학년 때는 일 루수로 많이 출장을 하게 됐고, 워낙 일 루수라는 포지션이 좀 더 수비를 하기 쉬운 포지션이라는 그런 인식이 저한테는 있어가지고 좀 더 삼 루에 나갔을 때보다 편하게 수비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일단 한국 고등학생들 공만 치다가 이제 외국 애들 공을 치게 됐는데 빠른 애들도 많았고 치기 어려운 애들도 많았어가지고 잘 치려고 하기보다는 좀 더 좋은 경험이다라고 생각하고 들어가서 편하게 했던 것 같습니다. 일단 아쉽게 저희가 결과는 가져오지 못했지만 선수들 모두 최선을 다했기 때문에 후회는 없고 한국에서도 열심히 응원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
어, 다 같이 열심히 노력했는데 메달을 따보지 못해서 너무 아쉽고 그래도 저희가 이제 좋은 경험했다 생각하고 나중에 이제 성인 국가대표가 돼서 좋은 결과로 보답하겠습니다. 저희 합숙 훈련할 때 제가 이제 수비에서 좀 실수를 좀 몇 번 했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저도 이제 선발로 출장하게 되어서 이제 공격보다는 이제 수비가 좀 더 잘해야지 이제 팀이 분위기도 좋아지고 하니까 좀 더 그런 부분에서 집중해서 하다 보니까 좋은 결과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저는 이제 첫 경기 푸에르토리코 경기였는데 초반에 저희가 홈런을 맞으면서 이 점을 먼저 줘가지고 이제 분위기가 상당히 안 좋아졌었는데 저희가 그걸 또 이겨내서 역전승을 거두게 되어가지고 좀 그게 좀 기억에 남습니다.
정말 돈 주고도 살 수 없는 값진 경험이었습니다. 너무 좋았습니다.
정말 후회 없이 잘 하고 온 것 같은데 살짝의 아쉬움은 남는 것 같습니다. 정말 좋은 경험이었습니다.
이런 자리에 있을 수 있다는 거에 영광스럽고 또 살짝의 아쉬움은 남지만 이것도 또한 경험이라 생각해갖고 아주 좋은 경험을 하고 가는 것 같습니다. 그래도 파나마 전 때 굉장히 만족스러웠던 것 같습니다. <laughs> 많이 거슬렸죠. 그래도 밸런스가 안 좋았던, 안 좋았었는데 한국에 있을 때만 해도 또 거기 가서 잘 찾고 또 그때 마침 또 밸런스 잘 돌아와서 좋은 피칭을 해, 해서 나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. 제가 벤치에 있는 일이 많으니까 애들을 더운 날씨에 힘도 드니, 들고 하니까 많이 처질 텐데 제가 말 한마디 보태주고 응원, 응원 조금만 더 크게 해주고 그러면 애들한테 힘이 되니까 그냥 그거에 점, 그냥 계속 쌓이다 보니까 그런 별명이 생긴 것 같습니다. 책임감이랑 또 야구할 때 부담을 잘 못 느꼈는데 또 부담도 많이 느꼈고 또 다른 나라 친구들이랑도 많이 하다 보니까 실력 차이도 많이 느꼈습니다. 살짝 아쉬운 성적이지만 그래도 끝까지 응원해주시고 프로 가서도 많이 많이 응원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
이제 미국전에 선발 올라갔을 때 좀 부담스러웠는데 그래도 좀 수비들이 잘 도와줘가지고 또 최소 실점으로 막을 수 있었는데 그, 그 실점이 또 결승점이 돼가지고 그 부분이 좀 많이 아쉽습니다. 부담 조금 됐는데 막 그렇게 크지 않았습니다. 이제 뽑히, 뽑히게 된다면 잘 챙겨주시고 또 그리고 제가 그만큼 열심히 준비해서 내년부터 바로 일 군에서 시합 뛸 수 있게 열심히 잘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니요, 따로 의식한 건 없었고 변화구가 잘 들어가서 그런 결과가 나왔던 것 같습니다. 어, 일단은 어, 나라를 대표하고 좀 큰 무대인 만큼 긴장도 많이 됐는데 어, 그래도 자신 있게 던졌던 것 같습니다. 열심히 해서 꼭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
사 등으로 마무리했지만 저희는 진짜 열심히 했고 크게 후회는 없는 것 같습니다. 저희보다 잘하는 선수가 너무나 많고 그걸 보고 좀 저희가 부족하다는 걸 느끼고 어, 많이 발전해야 되겠다고 생각했습니다. 혹시 부담은 없었고 그냥 팀에 도움이 되자라는 생각으로 좀 욕심을 버렸는데 그게 또 잘 맞아가지고 네. 비록 메달을 못 땄지만 저희 다 이제 좋은 추억 쌓고 어, 나름대로 열심히 했기 때문에 좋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또 나라를 대표해서 온 만큼 뭐 그런 행동이나 이런 부분에서 좀 감독님이나 코치님이나 강조 많이 하셨던 것 같고, 그다음에 저희 또래 야구하는 애들 대표해서 여기 세계대회 와서 꼭 좋은 성적 뭐 내자고 그런 부분 많이 강요했던 것 같습니다. 팀을 위해서 항상 했었고 또 이제 항상 출루해야 된다는 마음이 컸어가지고 타석에서 매번 그냥 팀을 위해서 살아나가자는 마음으로 했던 것 같아요. 작년은 아시아였는데 올해는 세계여가지고 아시아 애들이 아니죠. 이제 미국 뭐 이런 애들 만나고 하니까 확실히 피지컬도 저희보다 진짜 배로 컸던 것 같고, 그런 부분에서 이제 저도 어, 한국 가서 웨이트나 또 이런 bulk up 더 해야겠다고 많이 생각했던 것 같아요. 거기서는 먹혔던 것 같은데 또 이제 프로랑 더 큰 무대 가서 또 뛰어봐야 아는 거니까 그래도 자신은 있습니다. 어, 저희 좋은 결과는 아니었지만 세계대회라는 큰 무대에 갈 수 있게끔 옆에서 뽑아주시기도 하고 옆에서 많이 도와주셔서 뭐 감사한 기회라고 생각하고, 또 친구들과 또 좋은 추억 잘 쌓아가지고 경험 토대로 나중에 프로에 가서나 또 다시 대표팀 자리가 생기면은 더 좋은 성적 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한국에서 제일 잘하는 애들하고 거의 한 삼 주 좀 넘게 운동하고 시합하다 보니까 저도 배운 것도 많고 뭐 느낀 것도 많았습니다. 서스펜디드 됐을 때 저희는 그 라커 안에서 좀 비 좀 안 오게 해달라고 좀 빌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세상에는 야구 잘하는 사람이 너무 많은 것 같습니다. 다른 세계 선수들을 보고 나니까 느낀 점이 지금보다 더 많은 것을 노력해야 될 것 같다고 생각이 들고 보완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저희 어, U18 대표팀 제가 생각해도 나, 다른 팀들보다 저희가 진짜 열심히 했던 것 같은데 했던 만큼 결과가 좀 덜 나와서 아쉬운 것 같습니다. 근데 그래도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근성과 투지가 넘치고 몸을 아끼지 않는 플레이로 팬분들의 마음을 사로잡겠습니다.
저는 실력 못지않게 인성이 좋은 선수로 거듭나기 위해 항상 노력하고 팬들에게 많이 사랑받는 선수가 되는 게 목표입니다.
인성도 바르고 이제 케이비오에서 대표하는 선수가 되겠습니다.
저는 내년에는 꼭 올해보다 한 단계보다는 두세 단계 더 올라간 그런 모습의 선수로 돌아오겠습니다.
뭐 지금 모든 팬분들이 저를 좋아해 주시지 않을 수 있는데 프로에 가서나 앞으로는 더 많은 팬분들한테 인정받을 수 있는 선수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일 년 뒤에 어, 케이비오 간판 스타.
작년에 택연이 형 같은 그런 느낌으로 가겠습니다. 신인왕 해보겠습니다.
저 케이비오 신인왕 하겠습니다.
왜 따라해? 네. 아니 근데 이건 좀 따라해.
아니, 살짝 다르죠.
어떤 느낌으로 살짝 다르죠?
아니야, 똑같아.
경쟁을 하겠다.
네네.
신인왕? 한국을 대표하는 리드오프 선수가 되고 싶습니다.
그래서 저를 뽑아주시는 팀의 희망 같은 살짝 그런 선수가 되고 싶습니다.